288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고 BO와 DO의 중점을 각각 EF, E와 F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AE랑 AF랑 같다. 자, 보시면 AE가 여기 있고, 자, AF가 여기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 사각형을 한번 봅시다. 이 사각형. 자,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 2등분하니까 이 두 변 길이는 같습니다. 그죠? 자, 원래 DO 길이랑 BO 길이 같은데 2등분했기 때문에 이변 길이, 이변 길이도 같아집니다. 이 모든 길이 같아지죠. 자, 대각선이 서로 다른 대각선을 2등분했기 때문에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따라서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AE변과 CF변은 길이가 같은 게 맞습니다. 자, AE와 기역은 AE와 AF죠. 자, AF는 요 길이입니다. 이거는 같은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. 이건 모릅니다. 자, 얘가 맞고요. AF와 C 길이가 같다. 자, 얘도 맞죠. 평행사변이기 때문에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 길이가 같다. 자, 리을을 보겠습니다. 각 AEA와, 자, AEA, OEA 요각이죠. 자, OFC 요각입니다. 자, AE변과 CF변이 평행이기 때문에 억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맞죠? 자, OEC와 OFA, OEC 요각입니다. 자, 요각이랑 OFA. 자, 이것들도 억각입니다. 그죠? 그래서 크기가 같습니다. 자, 각 OAE와 OAE와 각 BAE, BAE 이 각, 이 두 각은 같다라는 조건이 없죠. 그래서 맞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옳은 것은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으로 볼 수 있습니다.